오늘 완전 따사이 한 사백만 사백만 원.
우리가 이기면 우리한테 사백.
우리 아니 우리 아니 둘만. 엠씨 엠씨 둘만.
왜
어, 왜?
우리 우리 아니고.
어, 뭔 소리야?
니네 말고 우리.
왜요, 왜?
오늘의 출연자는 제가 아까 미리 만나봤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이루미보다 말을 더 잘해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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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왔다! 예!
꼭, 꼭 이겨야 돼요, 저는.
꼭 이겨야 된다.
꼭.
혹시 가나 말로 꼭 이길, 이길 거다.
우와, 우와.
에스엠 위니, 에스엠 위니.
우와, 필승 구호로 에스엠이 위니.
오, 잘하네.
잘하시네요.
가나로 가.
네.
에스엠이 위니.
야, 가나에서 활동해. 통일점 유일한 여성.
예쁘다, 귀엽다.
아, 되게 예뻐지셨어요.
아, 옛날 예뻤습니다.
예. 음.
이제 그냥 그래.
아, 예. 남아공이니까 영어죠?
어, 솔직히 남아공에서 열네 개 언어 있습니다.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뭐가 있을까요?
고고싱 파이팅 같은 단어는 Amandla.
네네네. Amandla.
하나, 둘, 셋. Amandla.
저 혹시 루미 뭐 하시는 분들 같아요? 뭐 하시는 분들 같아요, 혹시? 아, 연예인.
음악 만들어요.
음악이요? 아, 정말 music?
어, next hit song 저희가 만들어드릴게요.
오!
정말요?
진짜.
깜찍 깜찍.
어, cutie한 거, cutie한 거.
Cutie한 거.
Cutie?
음.
어, 좋잖아요.
야, 이번에 사실은 상금 딸 수 있다는 얘기 듣고 저는 일주일 동안 맨날 연습만 했어요, 사실은.
아, 맹연습했군요.
아, 예, 예.
맹연습.
꼭 이길 거다. 어, 우리가 이- 꼭 승리를 하고 말 거다. 요걸 어떻게 프랑스 말로 On va gagner.
On va gagner. On va gagner.
On va gagner.
On va gagner!
Bonjour, 파이팅!
Bonjour, what's up, ça va?
What's up?
Bonjour.
뭐라고?
Bonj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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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말고 bonjour.
Bonjour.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요것만큼은 내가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게임은 운이죠.
그렇지, 그거 lucky.
어, luck, luck은 많아요.
아, 그래. 평소에 어, 정말 어느 정도 lucky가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가위바위보 한번 즉석으로.
응. 아, 지,
어, 한번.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이겼어. 한 번 더, one more time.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일 대일.
삼 대 반.
삼 대 팔. 가위가위보.
어, <laughs> 잠시만.
아닌 것 같, 아니,
아니, 지금 프랑스 말로다가 꼭 이길 거야.